노지월동도 아주 잘 되고 순둥순둥한 애기 별꽃입니다. 노지월동을 하고 이렇게 많은 꽃을 피우는데요. 애기 별꽃은 정말 순둥순둥하지요. 제가 중부지방에 살고 있는데요. 이 아이들은 겨울 준비만 해주면 충분히 노지월동이 아주 잘 되고요. 키가 이렇게 작아서 아기자기한 꽃을 핍니다. 이 아이들은 키가 작기 때문에 장미나 클라마티스 밑에 심어 놓으면 밑에는 애기별꽃이, 위에는 장미나 클라마티스가 꽃을 피겠지요. 요렇게 뿌리가 깊지 않기 때문에 다른 식물들과 함께 심어도 정말 순둥순둥하게 잘 크는 애기별꽃입니다. 화분에서도 정말 잘 크지요. 요렇게 이쁜 아이 한번 심어보세요.